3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보니까 여기 제곱이 있네요. 그쵸? 제곱이 있으니까 한번 풀어주신데 나머지들 그대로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제곱 있으니까 플러스 될 것이다. 2의 제곱은 4가 될 것이다. x의 제곱, y의 4제곱, 제곱이 풀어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역수까지 바꿀게요. 얘 한 몸이다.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얘가 뭐가 된다? 분모가 되고 밑에 있는 분자가 분모가 분자가 된다. 역수를 취해줬죠. 그쵸? 됐습니까?
네.
이제 위에 있는 이 애들은 다 같은 편이야. 얘는 상대편이고 이제 약분이 시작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약분을 해주면요. 밑에 2, 4 약분이 되네요. 2. 부호 정리를 안 했습니다. 왜냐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볼 필요도 없고요. 3, 2, 3 곱해주면 되니까 얼마 된다? 18. X가 x의 제곱, x의 제곱, x가 4번 곱해주고요. 3번 나누니까 하나 남겠습니다. Y가 5번 곱해주고 y가 4번 나눠주니까 y. 해서 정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됐나요?
네.
됐어요? 지금 차수를 뭐 잘못 봤나 보네요.
네.
X가 2번, x가 총 4번이네요. 그렇죠?
X를 못 봐가지고 그냥 썼어요.
X 세제곱 나눠줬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수 싸움입니다. 실수 싸움. 어떻게 하면 정확히 하나? 제곱부터 먼저 풀어주겠습니다. 양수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양수가 되면은 사람 심리가 너무 편해지죠. 음수는 좀 하고 이때는 한 번 더 풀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나누기로 해줄게요. 제곱해주면 됩니다. 그쵸?
네.
마이너스 제곱은 플러스 2의 제곱은 4분의 1의 제곱은 1이니까 써주시고요.
플러스요.
A의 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 됐죠? 곱하기 마이너스 3ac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역수를 취하기 전에 같은 팀을 한번 묶어주세요. 그러면은 9a의 제곱, b의 4제곱, c의 제곱 역수해주면 얘가 뭐가 된다? 분모가 된다. 4는 분모였던 4는 분자가 된다. 역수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c 이제 다 썼으면요. 이제 부호 정리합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뭐다? 마이너스 정리해놨으면 다시는 부호 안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숫자들이 다 위에 있네요. 얘들이 같은 팀이잖아요. 그죠?
네.
너무 큰데요? 108입니까? 맞습니까? 선생님 뭐 틀렸나요?
아, 아니요.
그쵸?
네.
36, 3 곱한 게 108이고요. A의 제곱 같습니다. 약분한데 여기 A가 있네요. B가 4번 있고 없습니다. B의 제곱 됐고요. C의 얼마죠? C의 제곱인가?
2 제곱. 네, 제곱이요.
약분인데 하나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네.